1987년 20대에 미국으로 건너가 빈손으로 시작해 순재산 4천억 원을 모은 도시락 프랜차이즈 스노우폭스 김승호 대표. 그러나 이러한 성공 뒤에는 7번의 실패가 있었습니다. 부족한 자본과 경험에도 불구하고 8번째 도전에서 성공을 이룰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요? 먼저 그는 실패를 자산화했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으로 건너온 그는 퀼트 이불 판매, 마을 신문사, 컴퓨터 조립, 금융거래 등의 사업을 했지만 모두 망했습니다. 때론 잘 되기도 했지만 결국 문을 닫았습니다. 실패에서 김승호 회장은 소비자의 문화를 모르면 실패한다는 교훈, 동업의 단점, 내가 배울 수 없거나 알지 못하면 끌려다니다 망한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 교훈들을 다음 사업의 밑거름으로 삼았습니다. 그가 강연에서 도전을 멈추면 실패가 되고 도전을 멈추지 않으면 자산이 된다고 말하듯 7번 망했으면 포기할 법도 한데 그는 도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로 자신의 약점이라며 김승호 회장은 육체 노동으로 돈 버는 재주가 없고 남의 밑에서 일할 만한 배짱도 없어서 사장 노릇한다고 말합니다. 사업밖에 달리 길이 없었다고 말합니다. 이 대목에서 듣는 분들께서는 여러 의견을 내놓으실 수 있습니다. 비판을 적어본다면 돈이 없으면 남의 밑에서라도 일해야지 계속 사업을 했다는 것이 무책임하다. 또는 그래도 도와줄 가족이 있지 않느냐. 한국이라면 불가능했을 텐데 미국이니까 가능했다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판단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자신의 삶을 주도하려 노력했다는 점입니다. 자신의 의견을 내고 설득할 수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놓치지 않은 것이 신뢰입니다. 실패를 좌절로 받아들이지 않으려 노력했다는 점도 놓쳐서는 안 될 부분입니다. 2. 상품과 마케팅을 계속 연구했다. 우리가 흔하게 먹는 김밥이 몇천억 원의 글로벌 비즈니스가 됐다는 것이 조금은 의아했습니다. 그 정도로 시장을 창출할 아이템인가? 국내에 있는 제 시각으로는 이 정도였습니다. 미국의 대형 식품 유통회사 크로거도 확신이 서지 못하기는 마찬가지였나 봅니다. 김승호 회장은 자신의 도시락 사업이 날개를 달려면 크로거 매장에 입점해야 했습니다. 크로거의 매장 한 귀퉁이에 이미 김밥집이 있었습니다. 작지만 계속 운영되는 모습에 김밥의 상품성을 발견한 김 회장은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좀 더 보완된 김밥을 만들고 어떻게 팔 것인지 고민했습니다. 요즘 트렌드는 건강한 음식입니다. 하지만 건강한 음식의 종류가 많아지면서 특성 없는 음식은 설 자리가 좁아지고 있습니다. 물론 팔리기는 하지만 더 큰 수익을 얻으려면 시장의 변화를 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매장 안에서 공연을 하고 스타벅스를 불러들여 고객을 잡아드는 모습에서 변화를 읽은 김승호 회장은 김밥에 쇼 비즈니스를 접목하기로 합니다. 사람들 앞에서 김밥 만드는 과정을 보여주는 식입니다. 김밥이 이국적이고 누드김밥 속에 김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신기해하는 미국 사람들에게 다른 매장과 차별화하면서 주목을 끌 수 있는 아주 적절한 전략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의 지론은 매출을 늘리기 위해서는 고객과의 접촉을 늘려라입니다. 매장의 위치는 물론 소비자의 이목을 끌면 매출은 자연스럽게 늘어난다는 것을 사업을 하며 배웠습니다. 쇼 비즈니스는 바로 이런 역할을 톡톡히 했습니다. 김 회장은 확신이 서지 않는 크로거에 직접 매장을 운영하며 올린 수익을 근거로 설득했습니다. 생각 외로 높은 투자 대비 수익률과 상승 추세를 보여주며 김밥이란 메뉴를 다른 업체가 잡는다면 크로거는 시장을 잃을 것이라고 경고를 던집니다. 협박처럼 들리지만 동시에 크로거가 김밥에 대한 확신을 심어주는 전략입니다. 결국 크로거는 김승호 회장과 계약했고 사업은 크게 확장되었습니다. 실패를 하면서 끊임없이 쌓아온 상품과 마케팅 연구가 빛을 발했습니다. 3. 안 되는 이유보다 되는 방법을 만들었다. 벌써 경쟁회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더 좋지. 우리가 무엇을 잘하는지 비교할 수 있잖아요. 플로리다는 너무 더워서 김밥이 팔릴까요? 무슨 소리야. 바다가 있으니 해산물에 대한 거부감이 없을 것 아니요. 김 회장은 안 되는 이유에 수긍하지 않고 되는 방법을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400만 달러 기업을 2300달러에 인수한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김밥 매장을 수백 개나 가지고 있었지만 부진한 실적에 기업을 내놓은 사람에게 배짱 좋게 매수를 제안해 인수에 성공했습니다. 김 회장은 돈은 없었지만 매물로 나온 기업의 매장에서 실적을 내 사겠다고 제안합니다. 말도 안 되는 가격 차이로 기업 인수는 생각도 못할 상황이 아닐까 싶은데 기적처럼 현실로 만듭니다. 기적이란 단어를 썼지만 상대에게 가능성 있는 해법을 제시했기에 하늘보다는 사람의 노력이 성과를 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2300달러의 기업을 인수한 사례나 크로거에 입점할 때 비용을 크로거가 내게 함으로써 비용을 최소화시켰습니다. 직접 식당을 운영해 맛으로 승부하는 대신 프랜차이즈 시스템을 만들어 가맹비와 수수료로 자금을 먼저 확보한 것도 부족한 자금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자본이 없어서, 경험이 없어서, 시장이 불경기여서 포기한다는 것에 쉽게 수긍하게 됩니다. 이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비관적인 상황에서도 김승호 회장같이 길을 찾아낸 사례가 있는 것은 우리의 생각을 확장시켜줍니다. 보이지 않던 기회를 찾아내는 눈을 뜨게 하고 가능한 해법을 만드는 힌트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던져줍니다. 희망과 용기만큼 어려운 환경에서 일한 사람들에게 힘이 되는 것이 또 있을까요? 감사합니다.